이 정도면 될까?
내가 지친 게 아니라고.
저 뭔데 여기? 왜, 왜 우리 팀인 척하고 있는데?
놓치지.
<laughs> 어, 난, 난 우리 네 번째 팀원인 줄 알았잖아.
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.
조금
뭐야?
확정되는 그
아니 빼려 했는데 적어도 같은 팀이 아니었구나.
안녕하세요.
받아보시지.
아, 막타 못 쳐서 이십 원을 못 벌었어.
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.
넌 날먹 까비.
움직여볼까요? 말아요? 말아요?
어, 야, 못 잡았어?
핵심이겠지.
뭐 이러면 같이 찾아줘야 되는 게 강호의 도리거든.
평범한 상처처럼 보이는데
아, 내가 찾았다고.
치지 않아.
찾은 거 먹어줘.
놓치지 않아.
진짜 서운하네. 이펙트 생각하고.
아, 체력을 보충해둘까?
도망칠 시간을
근데 궁 없는 키아라가 더 하지 않을까 우리보다?
내가 지친 게 아니라고. 쉬어야겠어요.
이제 떠나긴 늦었어.
궁 없을 때 하자 키아라.
수풀이 꽤 우거져 있는데.
여왕의 선택을 보여드리죠.
놓치지 않아. 숨어볼까?
네?
제 차례군.
안녕하세요.
내 검이
와, 죽을 뻔했어.
이렇게 빨리 승자가 정해질지 몰랐어.
궁이 바로 딱 도네.
항상 기대 이상인걸.
여왕 지금
어, 기절까지 걸렸어.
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.
예, 포기했는데 쇼우는.
꽤 공격적인 흐름이에요.
아직 시야 안 땄다 쟤들.
여왕
한 가지
와, 이거 사거리 짱 길거든. 그리고 바로 궁도 못 찍게? 연막까지.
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. 자주 표적이 될 것 같네요.
아, 미스릴도 있어.
천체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.
투수.
움직여 영혼의
이 경기는 여기까지.
영.
여기로 안 빼려나?
천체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.
이거는 내가 여기로 타는 게 맞아.
자주 표적이 될 것 같네요.
다른 곳으로 가볼까? 속죄라.
아니, 너무 먼데?
이제 와서는 욕심이겠지. 쇠와 땀 냄새.
<laughs> 오히려 좋아.
라커룸과 비슷한 냄새가 나. 어디 동물이 아니야.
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.
<laughs> 오히려 잘 됐죠.
화성은 타인과 충돌하기 쉬워요.
여기로 가자. 라우라, 얀, 헤이즈. 저게 더 잡기 쉽다.
다른 곳으로 가볼까? 쉬었다 가기 좋아 보이는군. 상대
어? 다 잡겠는데?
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.
뭐야, 나 뭐 먹었어.
여기에도 화성이 뜨는군요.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.
돌아온 길에서 하는 건 중요해.
Good.
여기에도 화성이 뜨는군요.
명복을 빌었지.
그래도 너무 많아.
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.
쉬었다 가기 좋아 보이는군.
어, 근데 쟤, 쟤네 살렸네?
동물이었던 건가? 불길한 기분이 드는데 나도 왠지 묻히게 된 걸까?
나 죽었다.
가진가?
<laughs> 아니, 이걸 그냥
다음에는 좀 더 잘할 수 있겠지.
같이 가면 될 것을 혼자 들이박냐 이걸.
이 정도면 충분해.
아, 매우 매우 늦은 파밍이 완전 완전 말린.
뱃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환청인가?
와, 이걸 살려줘? 옛날 솔로 루키였으면은 저거 연구소까지 쫓아.
집에 돌아갈 수 있을까?
그 유키 와버렸냐? 연구소같이 쫓아오는 유키? 아, 그냥 갈 길이었던 거죠?
쓸만한 게 들었으면 이 분구 쓸 수는 있겠는데
선물을 가지고 왔니?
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. 전력 투구다! 놓치지 않아. 제대로 던져주마. 놓치지 않아.
내가 블링크가 없어.
놓치지 않아.
제압했어요.
너 힘 빠졌나?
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.
뱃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
어, 뭐, 뭐야 저거는. <laughs> 정신없게 시리. 이러면 절 가자, 절.
욕심이겠지.
절이 낫겠다.
아, 체력을 보충해둘까?
의지가 별을 살렸군요.
묘, 묘 두 명이니까 절이 낫죠.
상대 선수는 말할까?
응?
캐치!
<clears throat>
난 준비는
바로 찍는다!
날 수 없을 거예요.
잡았다.
천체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.
어? 이 사람들 뭐함? 어? 꽃을 해준다고?
이번 기대해라. 피할 수 없는
하나만 나눠주지 않겠니? 굿.
조금만 쉬고 다시 움직이는 거야.
막 열어도 되는 건가? 내가 이런 것도 할 줄 알았군.
그래도 쫓기는 것 같은데? 아, 나, 날먹 바로 가려고 하는 거구나.
전장이 활성화됐어. 이젠 최후의 순간까지 맞서 싸워야겠는걸.
여기 있는 거 아니야? 아, 나갔네? 뭐, 왜 나간 거지? 대체 뭐에 무서움을 느꼈길래?
이번 공도 기대해라.
입안에. 어, 두 팀, 두 팀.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아, 이걸 사네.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천도 오지랄 거다.
야, 저거 뭐야?
지금 깨진다니 든든하네. 저쪽이야.
지켜주세요. 든든하네.
전장이 발동됐어. 이제 살아남는 거 말곤 나갈 방법이 없겠는데.
조금만 쉴 시간이 움직이는데요.
얘한테서 민트초코가 복사가 돼.
살아남기 위해서야. 미안하다.
제압하겠어요. 살짝 날아볼까요?
네, 저기 쇼이치 없거든 일단. 아, 쇼이치가 아니라 카밀로네.
제압하겠어요. 제압하겠어요.
전장에서 살아남은 거 축하해.
와, 터질 뻔 포코고.
까지는 생명이다.
이미 예상은 하고 있었지.
살짝 날아볼까요?
솔직히 안티만 나왔어도 더 편하게 이기는데 완전 그냥 똥꼬쇼였다.
이번 기회는 기대해라.
제압하겠어요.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와, 진짜 빠르다. 우리 템이 좋아서.
장비의 수고를 아끼면 안 되지. 제대로 해보자.
내가 가지고 있어야지.
부상을 조심해야겠어.
어? 극방관 템트리로 가볼까요? 얘 치감도 있어. 치감 다 있을걸요? 여기 있어. 얘도, 얘는 없네. 야, 희진이 없으면은
하, 널 보고 주지.
강력 치감 이걸 포기한다고? 야, 근데 항구맛 끔끔은 처음 보는데요? 이거 어떻게 생겼지 여기는?
쓸만한 게 됐으면 주지.
<laughs> 야, 저, 저 왜 이렇게 좁냐? <laughs> 근데 저기도 템 별로 안 좋아서 현우한테 박히지만 않으면 할만하겠다.
상대를
움직이는 뭐가 보이는지 하겠어요. 말해줘요. 운명을 바꾸는 힘을 믿어요.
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.
천천히 하자, 천천히. 어, 저거는 잡고 와야지.
불길한 기분.
천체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.
솔직히 이거는 할 거 다 했다.
천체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. 여기에도 화성이 뜨는군요.
근데 얘네 오겠는데?
쓸 수는
이거 별로야, 혈사조.
장비의 수고를 아끼면 안. 캐치! 잡았다!
운명이 발목을 잡았.
놓치지 않아!
이 발목을 잡았군요.
이 근처 여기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나 왜 이렇게 단단하냐?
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. 당신에게 힘이 있어요.
<laughs> 왜, 왜 단단하지?
화선이 타이어와 충돌하기 쉬워요.
이걸 안 죽네?
조심하세요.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.
<laughs> 아, 근데 키아라 옆에서 오는 거?
꽤 공격적인 흐름.
제 퍼펙트 게임이 될 거라고.
매서웠다. 아, 혈서주 버려서? 저게 맞다 진짜. 혈서주 때문에 아까 카밀로한테 녹았죠. 아, 저거 키아라 은근 쌤. 현우 벽궁도 맞아가지고 그냥 한 번에 녹을 줄 알았는데. 자, 배에 힘 꽉 줬다 이거.